안녕하세요. 최수현 아카데미입니다. 최수현 과학학교예요. 아, 칠백오십 개 강의가 기초 물리화학, 영어, 그 다음에 유학 단어, 유학 안내, 그 다음에 대학 물리화학, 그 다음에 어, organic chemistry 다 천천히 설명돼서 보세요. 그러시고 혹시 유학 가고 싶은 분은 그 유학 안내 여기 두 개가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앞으로는 한국의 유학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다른 때보다도. 오늘은 무한급수의 합이에요. 무한급수. 그래서 여러분이 미국 교과서에 보면 sum, sum이라고 나옵니다. sum. 이 sum이 total이라는 뜻이에요. 아니면 시그마. 요거 적분기호 integral, integral이라고 그래요. integral, integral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다 거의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쉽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게 이제 y 그 x 자승이라는 그래프가 있다 그러면은 영에서 일까지의 그 아래에 있는 면적을 구한다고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걸 다 이렇게 자르겠죠. 그 자른 거를 여러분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그냥 자르지게 다 똑같이 똑같이 잘라야 됩니다. 평등하게. 여기는 길게 자르고 이쪽은 짧게 자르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 여러분 책에 보면 n분의 일, 그러니까 어, 뭐, 마, 어떤 숫자분의 일로 어, 똑같이 잘랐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영이지만 n분의 일로 잘랐으니까 여기까지는 n분의 일만큼 어, 길이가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점은 이 곱하기 n분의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삼 곱하기 n분의 일, 사 곱하기 n분의 일, 오 곱하기 n분의 일. 그래서 맨 끝에는 n 곱하기 n분의 일 하니까 계산하면 결국 일이 나오죠. 그래서 영에서 일까지를 갖다가 여러분이 보시면은 이 면적을 구하고 싶으면 밑변 곱하기 밑변 곱하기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 아니겠어요? 여기 높이. 그래서 여러분이 이 높이를 이거로 쓸 때하고 여기 요 길이의 높이를 쓸 때하고 요 중간에 높이를 쓸 때하고 다 똑같대요. 계산을 해보면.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면은 그래서 이 면적을 다 합해야 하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여기가 첫 번째 길이니까 n분의 일이니까 요거의 높이는 여기다 집어니까 n분의 일 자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변의 길이, 그 다음에 어, 요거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면은 역시 어, 이 밑변의 길이는 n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의 좌표는 이 곱하기 n분의 일이겠죠. 그래서 이 곱하기 n분의 일의 자승. 그래서 계속해서 하다가 맨 끝에 n번째는 여기 n번째는 어떻게 되냐면은 어, n분의 일 곱하기 그쵸? 밑변의 길이는 n분의 일이니까. 그 다음에 요거의 높이를 구하려고 그러니까 요거의 좌표는 n 곱하기 n분의 일의 자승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한번 더 이쁘게 쓰면은 n분의 일 곱하기 이건 n분의 일 자승 더하기 n분의 일 곱하기 이건 n분의 이 자승, 그 다음에 n분의 일 곱하기 n분의 삼 자승 계속해서 더해가지고 n분의 일 곱하기 n분의 n 자승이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이걸 갖다 더 간단히 쓴 게 이 시그마라는 소리죠. 시그마. 그래서 k는, 그래서 요거를 보면은 어, 공통적인 게 뭐냐면 n분의 일은 다 그대로 있지만은 n분의 일은 그대로 갖다 있지만 n분의 일 자승, n분의 이 자승, n분의 삼 자승, n분의 n, 이, 삼, 사, 오, 육, 칠에서 n, n까지 가죠. 그러니까 요게 좀 바뀌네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다시 쓰려고 그러니까 이거를 k로 표시한 거예요. 대신 요 n은 그대로 있는 거고. 그래서 보면은 여러분이 어, 보면은 어, 이게 시그마를 했어요. 시그마는 요거를 다 더하는 걸 합, 간단하게 했어요. 시그마 n은 공통적인 거고 n분의 일을 요 뒤로 뺐습니다. 그리고 요 n, 여기 n도 다 그대로 숫자죠. 그대로 다 남아있죠. 요 n도. 그래서 n 쓰고 대신 일, 이, 삼 이렇게 이렇게 쭉 해가지고 n까지 가니까 그거를 k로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k는 일서부터 n까지 시그마 다 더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어, 그렇게 쓰고 나서 그렇게 썼는데 그 다음에 limit, limit은 뭐냐 하면은 이 limit은 n이 어, 점점점 큰 숫자, 아주 큰 숫자까지 간다는 소리예요. 이게 이제 넓이죠. 이 전체 넓이. 그래서 S, 이렇게 계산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게 더 발전된 게 여러분이 말하는 어, 적분이에요. 적분. 그러니까 K가 우리는 영에서 일까지라고 그랬죠, 여기서. 근데 여기서는 K는 일에서 N까지, 어, 일까지고, 요거는 가만히 보니까는 이 x square네요. 그래서 x square 갖다 쓰고 n분의 일은 자른 거예요. 자른 길이. 하나 골고루 자른 길이. 이게 n분의 일을 우리가 dx를 이렇게 편의상 갖다 쓴 겁니다. 그리고 영에서 일까지 계산하니까 어, 이건 삼승의 삼분의 일에 영에서 일까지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편하죠. 어, 그래서 여러분이 이 계산하실 때 어, 계산하실 적에 이렇게 어, 우리가 시그마를 해가지고 이거 적분을 붙여 쓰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어, 여러분이 아까 했던 걸 그대로 갖다 쓰는 거예요. n분의 일하고 n분의 일 square, n분의 일 사승, n분의 삼 자승 이렇게 n분의 n자승 이렇게 써 있죠. 그래서 이걸 갖다 이제 다시 쓰게 되면 이 n하고 요, 요거는 공통적인 거니까 이 엔 삼승 갖다 쓰고 일, 이, 삼, 사, 오에서 이게 n까지 간다 그랬죠. 더하기 일, 이, 삼, 사, n까지 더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limit 역시 n은 계속해서 커진다는 뜻이에요. 이걸 무한급수라고 그러죠. 무한급수. 급수는 한국말로 더하기라는 뜻이에요. 별게 아니에요. 급수. 그래서 요, 요거의 합은 여러분 책에 보면 요렇게 어, 이미 정의가 요렇게 돼 있어요. 그대로 갖다 쓴 겁니다. 그러면 엠 삼승 여기 갖다 쓰고 limit n은 undefined, 크게 아주 큰 숫자까지 간다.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어, 알고 싶으니까 요거를 갖다가 엔 삼승분의 일로 다 나눈 거예요. 아, 이거 잘못됐네. n, n 삼승, n 삼승입니다. 여기 엔 삼승이 빠졌네요. 그래서 요거를 삼승 요렇게 요렇게 지우니까 이분의 육, 그래서 삼분의 일. 그게 삼분의 일인데 아까 우리 적분을 위해서 삼분의 일이랑 똑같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하는 식보다는 적분을 쓰는 게 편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금 아까 했던 그걸 갖다 양변을 엔 삼승으로 나, 나눈다는 게 그게 이제 결국은 이 프랑스의 레피톨이라는 사람이 그걸 더 간단히 했어요. 그런 아이디어를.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이 limit 어 이제 x가 뭐 c라고 어느 숫자까지 가도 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때는 무한대까지 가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어, 위에 거는 에프엑스 나누기 지엑스 이런 형태로 되겠죠. 그래서 limit 해가지고 x는 어떤 숫자까지든지 아니면 무한대까지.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위아래를 한 번씩 적분식, 아, 미분하는 거예요. 위에도 미분, 아래도 미분. 아, 응? 그렇게도 된다는, 된다는데 이 사람은 어, 수학. 그 다음에 또 한 번 그게 좀 부족하면은 위아래를 한 번 더 미분, 두 번 미분해도 그 계속해서 세 번, 네 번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그 미국 교과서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어 어, indeterminate form. 그러니까 결정할 수 없는 거예요. 결정, 이게 예를 들어 가지고 그 x를 갖다가 어떤 c 아니면 큰 숫자를 집어넣었을 때 무한대 나누기 무한대, 아니면 마이너스 무한대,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나누기 마이너스 무한대, 아니면 영하고 영, 이런 거는 사실 결정하기가 좀 힘들죠. 왜냐하면은 이 무한대라는 숫자가 예를 들어 가지고 백만이래, 백만 억도 무한대지만은 그거 나누기 천만억, 우리가 쓸 수는 없지만 이게 일상적으로 이게 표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계산하기 힘, 잘 몰, 계산하기 힘드니까, 그럼 이게 과연 이렇게 봤을 적에는 이게 일이냐, 무한대 무한대는 같은 이게 기호니까 일이냐, 그런 뜻이 아니고 그렇게 할 수는 없죠. 이게 왜냐하면 이게 이게 백만 억이 이거 천만 억이라고 해서 이거 다 쓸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쓰는데 그걸 갖다 똑같다는 숫자로 해가지고 일로는 할 수 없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레프리라는 사람이 이걸 갖다 이렇게 비, 직접 이렇게 대입했을 때 힘드니까 한번 미분, 위아래 한번 미분, 위아래 또 한번 미분, 이렇게 하면 금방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clears throat> limit 어, 일분의 x 자승, 여기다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이건 무한대의 자승이겠죠. 그러니까 뭐 어, 십억의, 십억의 자승이 백억이니까 일 나누기 백억 하면 이게 물론 우리는 금방 알 수가 있죠. 이거 영이라고 점점. 그런데 이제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갔을 적에 x 나누기 x square 하게 되면 여기도 x고 여기는 x square죠. 그러니까 이건 더 크, 이건 무한대지만 이건 더 큰 무한대죠. 이거 생각하면 그냥 생각하면 어, 이거는 아, 그렇지 영이 된다는 걸 알겠죠. 근데 이 레피드라는 사람은 이렇게 해서 이거를 갖다가 아, 우리가 조그맣게 한 건 뭐냐면은 위아래를 x로 나눠서 계산하니까 원 over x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다 무한대를 집어넣으니까 일 나누기 무한대니까 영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우리가 이거 조금 아까 했던 거고, 이 레피드라는 사람은 이걸 한번 위아래를 한 번씩 미분해보자 그런 얘기예요. 이거 미분하면 일이고 여기다가 또 한 번 미분하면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다 무한대를 집어넣으니까 이 곱하기 무한대니까 일 나누기 무한대죠. 이 곱하기 무한대는 우리가 그냥 무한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일 나누기 백억인데 일 나누기 이백억 해도 계산하면 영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영. 그래서 이게 레피드 룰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조그맣게 게 limit 해가지고 x가 무한대까지 갔을 적에 x square 나누기 x 삼승 하게 되면 이걸 한번 미분하면 투 엑스죠. 이거 한번 미분하면 삼 엑스 돼. 어, 어, 이거 좀 잘못됐네요. 이건 삼 엑스 자승인데, 어, 삼 엑스 자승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미분하면은 이 엑스가 되고 요거는 삼 엑스가 되겠네요. 삼이 되겠네요. 그래서 한 번 더, 그래서 이분의 삼이니까 우리가 대리 여기다 어, 이걸 갖다 안 집어넣고도 이분의 삼이 되는 게 그렇게 금방 나오죠. 그래서 편하다는 게 레피톨 룰을 쓰면은. 근데 사실 우리가 이 미분한다는 것은 여러분이 어, 거리를 시간으로 미분한다. 그러면 어, 속도가 되죠. 또 한번 속도를 어, 시간에 대해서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죠. 그러니까 결국 따져보면 이 변하는 게 얼마나 빨리 변하느냐 그걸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는 숫자가 커지는데 얼마큼 빨리 커지느냐를 나타내는 게 레피톨 룰이에요. 아주 재미나죠? 그래서 산수는 재밌어요. 생각을 해보면. 근데 어, 외우면은 외워서 안 돼요. 그 저기 레피톨 룰은 속도와 가속도가 같다. 그러니까 얼마큼 빨리 변하냐 그거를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limit n이 점점 영까지 갑니다. 요번에는. 근데 이엑스 마이너스 일 나누기 x, 이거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다 x를 집어넣으면은 x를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하면은 이, 여기도 이의 영승이니까 일이죠. 그러니까 일 빼기 일하니까 영이 되고 여기다 영 집어넣으니까 똑같은 영이에요. 그러니까 계산하기가 힘들, 힘들죠. 이거를 갖다 힘드니까 아, 하여튼 이것도 영에 접근하고 이것도 영에 접근하는 뜻인데 누가 빨리 영에 접근을 하느냐 그걸 알고 싶으니까 위아래를 한 번씩 미분을 하면은 이건 이엑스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건 없어지고 요거는 일이 되니까 그 다음에 n을 영에다 집어넣으니까 이의 이 곱하기 이의 영승이 이, 이, 이의 일이니까 그래서 이 나누기 이라니까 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재미나죠? 이게 레피톨 룰이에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니까 이것도 외우지 마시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레피톨 룰은 이번에 가르친 레피톨 룰은 얼마나 빨리 변하는 그 속도를 비교하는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